여러분 안녕하세요. 귤지예요. 저는 두피 관리샵에 다니고 있는데 거기서 추천해주신 머리 감는 법, 그리고 미용실에서 추천해주신 샴푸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어요. 우선 저는 7년 전부터 이쪽에 지루성 두피염이 심해서 병원을 엄청 많이 다녔어요. 동네 병원도 다니고 강남에 유명하다는 병원도 갔는데 안 낫더라고요. 그래서 두피 관리샵에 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머리 감는 법을 알려주셔서 그 머리 감는 법대로 지금 하고 있고, 제가 갔던 미용실이 있는데 추천받고 주문했습니다. 제가 쓰는 샴푸는 박준 프로틴 LPP 샴푸입니다. 우선 좋은 건 이게 1000ml거든요. 용량이 엄청 크고 성분이 좋은 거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제가 이거를 주문하게 된 이유는 약산성이고 실리콘이 없대요. 저는 대기업 유명한 샴푸들 쓰면은 머리가 가려워서 못 쓰거든요. 그래서 두피 샴푸나 실리콘이 없는 샴푸만 쓰는데 요거는 실리콘이 없고, 시중에 단백질 샴푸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일반 단백질의 경우에는 두꺼워서 큐티클에 흡수가 되기가 어렵다고 해요. 모발 안에 단백질을 채워줄 수 있으려면 저분자 단백질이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히피펌 했는데도 머릿결이, 히피펌하고 염색했는데도 머릿결이 괜찮아요. 박준에서 6개월 동안 100번 가까이 테스트를 해서 만든 제품이래요. 그래서 제가 화학 성분에 되게 예민한데 이게 파라벤이 없고 페녹시에탄올 이런 안 좋은 성분들이 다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는 좀 자극이 덜한 편이고 실제로 이 제품도 저자극 인증을 받았다고 하니까 믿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샴푸가 신기한 게 쓰면은 치즈처럼 이렇게 꾸덕해요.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 단백질이 엄청 많은 고농축 샴푸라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뒤에서 머리 감는 영상 보여드릴게요.
슬라임 같아.
거품이 있는 거야. 거품 많이
쿨 샴푸 같아.
진짜 어떤 거 같아?
아니, 진짜 개운해. 진짜 개운하고 향이 좋아.